서걱임도 거의 안 느껴지고 잡소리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스프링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쟈글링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얼유의 A 구십팔 키보드입니다. 다얼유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중국 브랜드입니다. 뭐 마우스, 헤드셋, 키보드, 이어폰 등등 뭐 컴퓨터 주변기기나 휴대용 전자기기를 굉장히 준수한 품질로 값싼 가격에 판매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 키보드는 뭐 국내에서는 비프렌드에서 공식적으로 수입을 하고 있고요. 이 키보드의 협찬도 비프렌드에서 해주셨습니다. 협찬해주신 비프렌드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장을 보면은 굉장히 또 심플합니다. 약간 미니멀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고 은은하게 실버 빛이 나는 그런 옆태를 가지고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전체적인 이 배열, 배열이 굉장히 특이하죠. 구십팔 퍼센트 배열이라고 하는데 웬만한 기존 풀 배열의 키들을 전부 사용 가능하면서 가로 길이를 이십 퍼센트 정도 줄였기 때문에 획기적으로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죠. 굉장히 좋은 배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배열은 또 처음 써보기 때문에 저한테도 굉장히 신선하고요. 자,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영어와 중국어 두 가지 언어로만 적혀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차이나, 광동, 동관 이렇게 주소가 적혀 있는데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어와 영어로만 적혀 있고요. 이게 한국에서 공식적으로 수입이 되면 한국어가 여기 추가적으로 적힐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윈도우와 맥 둘 다 호환이 가능하다 라고 적혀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라고 적혀 있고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일단 이렇게 여는 방식이네요. 뚜껑을 한번 열어주면은 자, 이렇게 tamper seal이 하나 붙어져 있고, 누가 이미 한번 오픈을 한 것 같은 느낌인데 기존 이 실은 이렇게 접착력이 없지 않죠? 먼지가 붙어있지도 않고. 일단은 공식적으로 국내에 출시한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프로토타입 같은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상은 랜덤이었나 보네요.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블랙 핑크가 있고 이거와 같이 그레이, 옐로우 색상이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블랙 핑크를 좀 원했었는데 그레이 색상을 보내줬네요. 뭐 그레이도 사실 상당히 깔끔한 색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뭔가 추가 구성품이 뭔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두 개가. 키보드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 추가 구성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덮개 있고, 뭔데 종이가 굉장히 두껍죠? 윈도우 맥 호환은 뭐 이런 식으로 에프엔키와 더블유키를 사용해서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유에스비 C 타입을 분리형으로 꽂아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다 중국어로 돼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래도 내수용 키보드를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여기도 전부 중국어로 써여져 있기 때문에 뭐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두 가지 스위치가 있다라고 이제 광고를 하는 것 같죠. 스카이 switch 브이 쓰리와 바이올렛 골드 switch 브이 쓰리. 뭐가 탑재됐는지는 아직도 모릅니다. 설명서 나와 있는데 당연히, 당연히 중국어로 적혀 있어서 보증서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아, 아, 유에스비 케이블이고요. C타입과 유에스비 A to C. 저는 기본적으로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이건 다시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음, 어, 그렇습니다. 와, 이 단 아까 제가 그레이 옐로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옐로우 키캡이 이렇게 여분으로 들어있고요. 자, 이거는 진짜 처음 보는 기괴한 <laughs> 그 키캡 풀러이자 switch puller인데, 이쪽으로 쓰면은 키캡 풀러가 되고 반대로 쓰면은 switch puller로 쓸 수 있고, 이것도 아이디어 상품인데요 진짜. 아, 이건 진짜 깜짝 놀라겠네. 이걸 다얼유가 해냅니다, 이런 어떤 아이디어들을. 그러면 마지막으로 키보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키보드는 이렇게 생겼고 굉장히 깔끔하죠. 기본적으로 이 알파 키들은 전부 회색 배경에 각인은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우징 색상과 동일합니다, 그레이의 컬러는. 그리고 모디열들은 흰색 바탕에 회색 각인으로 되어 있죠. 굉장히 좀 깔끔하면서 미니멀한 느낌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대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 노란색 키캡을 끼우면은 뭔가 좀 더 조잡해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 뭐 제가 ASMR 영상이나 이런 데에는 이거를 끼워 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노란색이 어울린다고 생각하나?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쓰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 많이들 하실 겁니다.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이 키보드의 의의는 아, 굉장히 가볍습니다. 다얼유에서 드디어 십만 원 초중반대 라인업의 핫스왑 키보드를 출시하게 되었다는 사실인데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적으로 포지셔닝이 굉장히 잘 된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고, 십만 원 후반이나 이십만 원 초반대 핫스왑 키보드, 그리고 십만 원 미만의 라인은 존재하거든요. 이미 탄탄히 바로 생각이 나는 여러 모델들이 있죠. 근데 이런 십만 원 초중반의 핫스왑 키보드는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잘 없는 느낌이에요. 핫스왑 키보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런 키보드의 출시는 항상 환영입니다. 핫스왑 키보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무엇보다 stab일 윤활이 굉장히 편하죠. 땜기판이랑 다르게 이 stab일을 이제 윤활을 했는데 망해도 금방 해체하고서 다시 편하게 끼울 수가 있다는 점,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죠. stab일 윤활 잘못하고 땜까지 완, 완벽하게 해버리면은 디솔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일단 손이 막손인지는 모르겠지만 몇몇 분들은 핫스왑 기판과 땜 기판의 키감 차이가 존재한다라고는 하는데 저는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핫스왑 키보드를 구매를 하고 어, 땜 기판을 구매를 하더라도 밀맥스 작업을 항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핫스왑 러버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키캡을 한번 뽑아볼게요. 스위치가 어떤 게 탑재되어 있나 그런 기본적인 설명조차 사전에 듣지 못했기 때문에 뭐 직접 뽑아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보시면은 두 가지 스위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들었죠. 보시면은 이거는 스카이 switch, 이게 이거를 코랄 스위치라고 나중에 이름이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된다고 해요. 리니어 스위치고 다얼유의 자체 제작 스위치입니다. 키압은 한 사십 그램 정도로 굉장히 가벼운 편이라고 하고요. 일단 디자인을 보시면은 스템은 흰색이고 하우징은 투명한 파란색 느낌입니다. 약간 스카이 느낌이 나는 그런 어떤 스위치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스위치에 대해서는 직접 쳐봐야 알 것 같죠. 키캡의 퀄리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키캡의 퀄리티는 굉장히 준수하고요. 뭐 사출 자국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윗부분에 이쪽에는 약간 줄로 약간 갈린 듯한 어떤 미세한 데미지가, 예, 발견이 되고 있긴 한데 좀 이렇게 키캡을 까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외관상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기성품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직접 키보드를 연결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지비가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예, 굉장히 깔끔한 키감을 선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죠. 키감 자체는 고강도 흡음 실리콘 패드가 전체적으로 이 안에 적용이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정갈한 느낌을 받았고, 실리콘 패드의 두께가 무려 삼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하고 재질이 무려 피씨 재질이라고 합니다. 약간 키감이 탄력 있는 키감? 이라는 그런 느낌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위치로 말씀드리면 서걱임도 거의 안 느껴지고 잡소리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스프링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약간 기본적으로 공장 윤활이 되어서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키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가벼운 편인데 손만 대도 눌리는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게이트론 백축 수준으로 약간 누를 때 힘이 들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저는 윤활을 추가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일단 순정 상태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느낌입니다. 지금 뭐 이거 리니어 스위치만 써봤는데 non-click 스위치도 따로 써보고 싶을 정도로 switch 자체가 굉장히 완성도 있는 느낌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스위치만 따로 판다면은 살 의향이 충분히 있어요, 저는. 자, 지금까지 어, 다얼유의 신작 기계식 키보드 A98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제품 생산은 삼월 이십오일 날 생산이 된다고 하고요. 사월 둘째 주부터 국내에 입고가 돼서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지금 영상 녹화하는 시점이 삼월 십육일인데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중국의 봉쇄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일정에 대해 변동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점 사전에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선이 먼저 런칭이 된다고 하는데 유선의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 네, 십만 원 초중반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런칭 이벤트로 어떤 프로모션으로서 소량은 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빨리 구매하시면 십만 원 미만의 가격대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선은 이후에 출시가 되는데 십육만 구천 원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리뷰, 이 영상을 보고 구매를 하실 경우에 별도의 축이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네, 매니저분이 그러셨어요. 바이올렛 축, non-click, 그리고 코랄축, 이 스카이축을 코랄축으로 이제 이름이 변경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switch는 리니어 switch입니다. 네, 저는 non-click도 굉장히 궁금한 그런 <laughs> 느낌이라서 굉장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용 소프트웨어도 있다고 해요. 엘이디 custom, 뭐 키 매핑, 매크로가 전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은 직접 사용하면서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얼유의 A 구십팔 키보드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보드에 대한 ASMR 영상도 곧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많은 좋아요, 관심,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